안녕하십니까, 정재훈입니다. 전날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상승으로 좀 마무리됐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3%가 넘는 강세를 좀 보이면서 마무리가 좀 됐습니다. 한국 야간 선물 시장도 0.33% 상승으로 좀 마무리가 됐고요. 오늘 한국 시장도 상승 출발을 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겠죠. 미국 시장은 여전히 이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부분들이죠. 부채 한도 협상이 타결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여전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. 연준 의원들에 있어서 매파적인 좀 발언이 좀 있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채 한도 이 이슈로 인해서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죠. 하원 쪽이었었죠. 이 하원의 메카시 의원이 부채 한도 합의에 있어서의 표결을 할 수가 있을 것이다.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어요. 합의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이 보인다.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환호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, 강하게 출발을 시작을 해서 강하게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지수를 보였습니다. 여기에서 좀 보게 된다라면 반도체 쪽이 특히나 좀 강했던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었어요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52주 신고가를 좀 기록을 했었고요. 뿐만 아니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장비 쪽에 있어서도 신고가를 기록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결국 반도체 쪽에 있어서는 업황이 바닥이 좀 바닥이다. 이런 인식들이 커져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죠. 그 이외에 AMD라든가 아니면 브로드컴, 인텔 이런 기업들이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습니다. 잠깐 미국의 차트를 좀 보게 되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전고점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모습들이 좀 전개가 됐죠. 근데 여기서 좀 보게 되면 얼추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어요. 목표치에 도달을 했으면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수 있다라는 것까지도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. 나스닥 시장을 좀 보게 되면 나스닥 시장도 일단 추가적인 상승 시도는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. 전고점 자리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타났었죠. 얼추 이 목표치 그리고 이 목표치를 계산해 보게 된다라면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우지수가 조금 무거웠어요. 21선의 저항 자리대에 좀 부딪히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, 산업재 쪽 섹터가 좀 부진했다라고 좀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S&P 500 지수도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죠. 요 자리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1차적으로 박스권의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겠지만, 여기에서는 추가적으로 이 상승에 대한 마디가 나올 수가 있다. 그러면 약 한 4300 정도대, 그 정도대까지는 자리가 남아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국 시장도 좀 보게 되면 추가적으로 상승 시도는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수로 보게 된다라면 요 지금 전고점 요 박스천 자리대가 2500 한 25포인트에서 2530포인트 정도 대죠. 이 자리대가 안착을 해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나스닥 시장이 고점을 넘어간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도 뭐 이 자리대까지 다시 전고점 권역까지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반등은 시도가 좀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죠. 근데 21선의 하락 각도가 여전히 하방이 좀 각도가 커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되밀릴 수 있다라는 거 일단, 그리고 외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중바닥형의 모습들을 좀 만들어 줘야 되겠죠. 그러면 지수상으로 보게 되면 추격 매수를 하는 것보단 눌림목 매수를 하는 전략이 <clears throat> 좀 좋다. 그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선물 기준으로 좀 보게 되면 중요한 라인대가 이 331 이 언저리대인 것 같아요. 전고점 자리대, 이 자리대를 넘어서는 모습들이 좀 보여주는지 그 부분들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제 330에서 331 이 자리대는 좀 저항 자리대로 좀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 이 자리대를 좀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주는지 그 부분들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. 331 자리대를 안착을 해주는지 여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329포인트 자리대를 좀 지지를 해주는지 요 자리대를 체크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전히 올라가기 위해서는 외국인 쪽에 있어서의 수급이 여전히 좀 중요해요. 어제도 코스피 시장 대량으로 좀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죠. 5,400억 가까이 좀 매수를 해줬어요. 그러면서 지수는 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었고, 나스닥 시장은 매도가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이었어요. 선물도 일단 매도가 좀 나왔고, 그럼 결국은 외국인 쪽에 매수세가 유입이 있어야지만 그래도 긍정적인 흐름들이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, 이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요. 시장에 있어서는 저평가 구간에 있는 그런 기업들 혹은 실적주들 여전히 좀 관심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이 부분들은 어닝 시즌이 끝나고 난 이후에 차익 매물이 좀 출회가 됐었죠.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됐는데 얼추 가격 조정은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뭐 그렇다라면 이 부분들이 뭐 전력 쪽이라든가 실적 상당히 좀 좋았었죠. 전력 쪽이라든가 건설 기계 쪽, 이런 쪽은 실적이 좀 괜찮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였었잖아요. 뭐 피팅 쪽도 마찬가지로 좀 볼 수가 있겠죠.
그런 종목군들 이제 가격 조정을 받았으니까 반등 타이밍을 좀 노려볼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쪽에 있어서는 그러한 단기적으로 바닥의 인식이 좀 가능하다라는 거. 그리고 또 한 부분들을 보게 되면 실적이 좋은 그런 기업들 같으면 양극재 쪽을 좀 볼 수도 있을 거예요. 이런 쪽 실적 여전히 좋죠. 가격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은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난 이후에 추세적으로 갈지 바닥을 다지러 갈지 기간 조정에 들어갈지 이렇게 좀 정해지는 거예요. 많이 올랐다가 밀려 내려오고 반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넘어갈지 기간 조정으로 좀 넘어갈지 이 부분들은 추후에 흐름을 좀 보면서 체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전히 오늘도 대기업 대형주들에 있어서의 아마 상승 출발하겠죠. 미국 시장이 올라서 상승 출발하고 난 이후에 이슈나 테마성의 흐름들에 따라서 흐름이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여전히 뭐 IT 쪽, 그 다음에 자동차, 그 다음에 뭐 2차 전지 뭐 이런 쪽에 있어서 흐름들 반등이죠. 일단 기술적인 반등 보고 추세적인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IT 쪽 같은 경우도 이제 추세로의 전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죠. 상대적으로 좀 많이 올랐었던 뭐 엔터주들, 대형 엔터주들 같은 경우는 좀 과열권역으로 좀 진입한 부분들이 아닌가. 그렇다는 얘기는 눌림목을 좀 기다려보는 전략이 좀 좋지 않나. 그러면 컨텐츠 쪽에 있어서의 순환매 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난 이후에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인공지능 뭐 이런 쪽에 다 포함이 되겠죠. 이런 쪽에 있어서의 섹터들을 관심 있게 좀 보는 전략이 좀 좋지 않나라고 좀 보여집니다. 그렇게 된다면 뭐 현대오토에버나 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흐름들이고 박스 구간에서 좀 진행이 되고 있다가 이 자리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게 된다라면 이 전고점 자리대까지는 움직임이 좀 나올 수가 있겠죠. 상승 N자형의 모습들이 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모습들이고요. 수급적으로 봐도 나쁘진 않은 그런 모습들이에요. 이거를 연속적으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됐고 연기금 쪽에 있어서는 매수가 좀 꾸준하게 좀 들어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. 그렇다는 얘기는 이런 종목군들도 한 번쯤은 좀 관심 있게 가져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조금 작은 종목군들은 좀 뭐가 있을까라고 좀 봤는데 뭐 신성 ENG라는 기업도 나름대로 좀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일단 거래량이 좀 증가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었고, 그리고 난 이후에 밀려 내려왔다가 바닥을 다지고 나서 움직이고 있어요. 그리고 난 이후에 어느 정도 바닥이 나오고 이제 거래량이 늘었다가 줄어들고 다시 늘어나기 시작을 하고 있죠.
그렇다는 얘기는 추가적인 상승 신호는 좀 나올 수가 있지 않나. 뭐 클린룸 쪽의 설비, 그다음에 이게 반도체 쪽만 아니라 2차전지 쪽에서도 클린룸 설비에 대한 부분들이 수요가 증가가 되고 있죠. 실적도 나름대로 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이러한 종목군들도 한 번쯤은 관심 있게 좀 봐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. 자, 지수를 좀 보게 된다라면 뭐 어제와 같고 그제와 같고 이런 시간 시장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어요, 저도. 근데 오늘 미국 시장 옵션 만기일이죠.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. 그리고 다음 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한 번쯤 눌러줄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찍어서 사는 게 말고 그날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매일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신청해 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아요도 한 번씩 클릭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장 성공 투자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